여기 왜 이렇게 빨갛지? 제가 막 이렇게 만져서 곳에 이렇게 빨개졌나 봐요. 미쳤어. 어떡해. 음, 괜찮아지겠죠? 뭐 알레르기인가? 오늘은 오랜만에 제 도쿄에 있는 있던 친구 가크가 놀러와가지고 가크를 만나러 갈 거예요. 근데 요새 갑자기 가을이 됐잖아요. 그래서 환절기 때문에 코가 너무 간지럽고 재채기가 계속 나고 너무 힘들어요. 어제까지는 춥더니 오늘은 또 갑자기 더워졌어요. 유튜브 見た?
見てない。見てみる。もう YouTube やってないよ、もう。卒業旅行おっそ、あげんの。いつだよ。
아니 안 해서.
あ、くれ。どこまで映してる？あーね。
어!
짜잔.
오랜만에 출연.
え
久しぶりにガクの유튜브.
もう一回もう一回もう一回撮るね。 자장포. 아, 자장밥.
짜장밥, 짬뽕,
이랑 짬뽕.
고추 짬뽕.
껴봤습니다.
오랜만에 출연.
오랜만이에요. 編集すればなんとかなる。
お前、私の YouTube 最後まで最後まで見てないよな、今。
全然見てない。全然見てない。後で見るよ。
어, 見てね。
あー。あ、食べてもね。
ちょ、ちょ、混ぜて食べる。少しずつ。うん。辛い。
아,じゃあ찍으러 가자.
어.
인생 네컷 찍으러 왔습니다.
今ここで音流れてる？
아니 아니.
야야 좀 더 빠르게. 아.
네, 인생 네컷 찍으러 왔습니다.
나 이거 샀어요.
네, 내 거야.
인생 내 것.
네, 어때요?
좋아요. 값세.
오케이, 가자.
내 거. 응.
韓国客みたい。全然観光客じゃない。
韓国客でしょ？
韓国客じゃないのに。とりあえず心斎橋が悪い。
응. 아! 여기는 오사카.
오사카.
도쿄랑 별 차이가 없어 보이죠?
도쿄랑 비슷해.
어, 되게 좋은, 좋은 차가 여기 있네.
거의 도쿄야. 어?
어, 이거 좋은 차.
혼자?
こっち上だ。あ、上のボタンだ。すごい古くない？
음. 지금 대기 중.
애기
헤이즐넛 라떼도 있어. 어, 파인애플 에이드도 있어.
나는 탕 거를 먹고 싶어.
풀떼기. 도쿄에서 오사카로 오고 너무너무 바빠서 그동안 유튜브를 못했습니다. 하지만 다시 할 거예요.
오사카에서 노는 사람이 없대요.
오사카는요, 친구가 없어요. 두 명 있는데 한 명은 한국으로 완전 귀국했고 나머지 한 명은 지금 한국에 있어서.
제가 이번에 오사카에 놀러 왔습니다. 놀러 왔습니다.
맞아요. 감사 감사.
사이즈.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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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얘는 카페 킹이에요.
카페 가는 거 너무 좋아해요.
지금은 취업을 했답니다. 오사카에서. 일 시작하고 한 달 정도? 잘할 수 있을까?
안녕. 오늘 어땠어요?
최고.
최고. 이제 왕따 졸업.
왕따 졸업?
어.
너 가면 나 또 왕따. 어이. 오이. 오이. 음, 어, 카, 카페 가는 중.
아니, 왜 오른쪽?
오른쪽. 짜잔. 먹어볼게요. 음.
어때?
달아. 음. 나는 지금 오사카 중심. 해요, 가크.
頑張ろう。ちょっと待って、나도
잖아.
바이바이.
집에 도착을 했어요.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서 재밌었어요. 이번에 일본이 삼 일 연속으로 쉬는 날이거든요. 금, 토, 일 쉬는 날이어서 내일이 일요일이라는 게 너무너무 좋아요. 아, 근데 이 직장인이라는 게 너무너무 심심한 것 같아. 심지어 난 도쿄에 살다가 오사카에 왔다고 했잖아요. 도쿄 살다가 오사카 와서 이제 친구가 없으니까 너무 점점 심심해지는 것 같아요.
뭐 취미생활을 시작해야 되나? 근데 아직 회사 갔다 오면은 막 취미생활 할 정도로 막 여유가 있지 않아요. 회사에서 딱히 무슨 일을 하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 그러네요. 친구를 한 만들어 볼까? 배고프다. 안녕. 음, 너무 이상해. 지금 막 일어난 지 얼마 안 됐어요. 오늘은 겨울옷을 좀 정리할까 하고 마스크를 하고 옷을 정리하는데 옷이 너무 많아요. 좀 버려야 되나? 어떡하지? 음. 실은 이것보다 또 더 있어. 짜자잔! 회사를 갔다 오니까 제 책상을 시켰거든요? 오사카 와서 몇 달은 그냥 살다가 아무리 생각해도 책상이 필요할 것 같아서 이렇게 막 몇 개가 왔어요. 이것들을 조립해볼까 합니다. 짜잔, 짜자잔. 근데 사용법이 없네? 아, 사용법이 아니라 그 만드는 법이 없네? 응. 아하, 오케이.
일본은 택배가 왔을 때 사람이 없으면 재배달을 해주거든요. 근데 원래는 오늘 저녁 제가 한
이 스티커 A, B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다 떼세요? C는 뗐는데 큰일 났어요. 이거는 안 들어가요. 짠! 짜잔! 사십오에 백이십. 음, 좋아, 좋아. 의자도 왔어요. 근데 또 가위가 어디 갔지? 의자. 오. 아유. 약간 의자가 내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 큰데? <laughs> 생각보다 크죠? 조립도 해야 돼요. 의자.